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성령의 햇살 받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성령의 단비 내려주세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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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예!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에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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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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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예! 예수님과 함께 노래할 때 나는 너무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춤출 때에 나는 너무 신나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예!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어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마라. 네네, 하나님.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과 에덴 동산에서 살 수 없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와에게 아기가 생겼어요. 하와의 배가 점점 불러왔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흘러 아기가 태어났어요. 하와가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기를 주셨어요. 첫째 아이의 이름은 가인이라고 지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가인의 동생 아벨이 태어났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흘러 가인과 아벨은 어른이 되었어요. 영차, 영차! 형 가인은 밭에서 곡식을 키우는 농부가 되었어요. 쑥쑥! 가인은 곡식들을 탐스럽게 키웠어요. 호이, 호이! 동생 아벨은 들에서 양을 돌보는 목자가 되었어요. 쓰담쓰담 아벨은 사랑으로 양들을 정성껏 돌보았어요. 가인은 잘 자란 곡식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 제가 키운 곡식을 받아주세요. 아벨은 처음 태어난 어린 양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 제가 돌본 이 양을 받아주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벨이 드린 제물만 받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벨의 믿음을 보셨기 때문이에요. 불그락 푸르락 가인은 몹시 화가 났어요. <laughs> 뭐야, 아벨이 드린 것만 받으셨고 내 건 받으시지 않았잖아. 가인은 아벨 동생이 너무너무 미웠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보시고 가인에게 말씀하셨어요. 가인아, 왜 그렇게 화가 났느냐? 선한 일을 하고 앞으로 죄를 짓지 말거라. 너가 죄를 다스려야 한단다. 하지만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한 일을 하지 않고 계속 화가 났어요. 그래서 어느 날 가인은 동생 아벨을 들로 데리고 나가 동생의 생명을 빼앗고 말았어요. 가인은 정말 정말 큰 죄를 하나님께 지었어요. 하나님께서 동생 아벨이 죽자 가인에게 말씀하셨어요. 가인아, 네 동생 아벨이 지금 어디 있느냐? 가인이 퉁명스럽게 대답했어요. 몰라요, 하나님. 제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인가요? 동생이 어디 있는지 저는 몰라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가인을 꾸짖으시며 말씀하셨어요. 네가 무슨 일을 저질렀느냐? 이제 아무리 힘들게 밭을 갈아도 너는 곡식으로 아무것도 얻을 수 없게 될 것이다. 너는 당장 세상을 떠돌아다니게 될 것이다. 덜덜덜덜덜. 가인은 두려웠어요.
가인은 울먹이며 하나님께 말했어요. 으, 하나님, 왜 저에게 이렇게 큰 벌을 주시나요? 저를 앞 쫓아내시면 저는 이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저는 이제 앞으로 집이 없으면 여기 저기 떠돌아다녀야 될 텐데 만나는 사람마다 제가 동생을 죽였다고 사람들이 저를 해치려고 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지 않다. 어느 누구도 너를 해치지 못하도록 내가 지켜줄 것이다.
어느 누구도 너를 해치지 못하도록 내가 지켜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죄 지은 가인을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죄를 지었어요. 그리고 가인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가인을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사랑하는 승복교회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기뻐하세요. 형, 누나, 동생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매일 하나님께 열심히 예배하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사랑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승복교회 유치부 친구들 모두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잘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승복교회 유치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 시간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했어요. 우리 승복교회 유치부 친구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며 살아가는 멋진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